안녕하세요, 블리스입니다. 어느덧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반년이 넘은 것 같은데 벌써 구독자가 3,000명이 넘어가네요. 정말 한 분 한 분 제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의 인사는 준비가 막바지인 보디빌딩 대회가 끝나고 정식으로 올리도록 하고, 오늘은 블리스 썸머쉬레딩 에피소드에 맞게 저의 다이어트의 비밀, 중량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온라인 PT나 헬스장의 PT 광고 등등을 보면 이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20일 4kg, 한 달 10kg 책임지고 감량시켜드립니다. 운동 안 해도 굶지 않아도 무조건 빼드릴게요. 저만의 비밀 식단을 공유해드립니다. 이 보충제를 먹으면 살이 빠져요. 그리고 또는 본인의 개인 SNS에 각종 음식 및 술 사진을 올리면서 저처럼 놀면서도 몸을 만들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등등, 3달이면 몸짱을 만들어 드릴게요 등등 들으면 혹할 만한 여러 문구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실제로 효과를 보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다시 금방 요요 현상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그럼 제가 운동을 8년 정도 해오면서 알아낸 다이어트의 비밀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단 다이어트가 아니라 몸을 만들거나 중량을 늘리는 비결도 같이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사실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살을 빼려면 운동을 많이 하고 적게 먹어야 한다는 것을, 몸을 만들고 싶으면 운동을 해야 되고 적당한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헬스장에 자주 가야 한다는 것을 다 알고 있지만 지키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면 힘이 듭니다. 처음에 큰 꿈을 안고 등록한 헬스장에 가보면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기구가 가득하고 덩치가 크고 울그락불그락한 분들이 고함을 지르면서 운동하는 그곳은 단 며칠만 나가다 보면 어느새 가기 싫어집니다. 다이어트를 해야지 하고 주문한 닭가슴살, 평소에는 먹지도 않던 브로콜리, 단 3일만 먹다 보면 라면이 먹고 싶어지고 치킨이 생각납니다. 휴, 어렵죠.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하나씩 조금씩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저는 처음에 운동을 시작할 때 헬스장에 출근 도장을 찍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샤워를 하러 가는 한이 있더라도 습관적으로 그냥 제 생활 루틴에 포함시켰습니다. 제 지인들은 알 건데 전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헬스장에 다녔고, 이훈의 뱃살 빼기 프로젝트라는 책을 한 권 들고 그 책을 읽으면서 운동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헬스장 가는 게 습관이 되고 매번 가다 보니 하나하나씩 기구 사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헬스장에 가서 유산소 10분을 워밍업으로 하면서 궁금한 점들을 유튜브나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해야겠어. 그러면 벤치프레스 하는 법, 가슴 운동하는 법 등등을 검색해서 오늘 본 걸 단 한 동작만이라도 제대로 하자는 생각으로 하고 오면 그날은 성공한 것입니다. 운동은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수십, 수백만 원의 PT를 받는다고 해서 내 몸에 없던 근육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움직이고 생각하고 배워야지만 내 몸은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물론 그 PT를 평생 할 재력이 되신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겠죠. 식단은 다 아시죠? 고구마에 닭가슴살, 과일, 채소 많이 먹는 거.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 아시죠? 하지만 힘들죠. 그럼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했던 일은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를 줄였습니다. 과거 저는 오렌지 주스를 하루에 한 통씩 먹던 습관이 있었습니다. 정말 습관적으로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부터 없애기로 했고, 달다고 생각되는 음료는 일절 끊고 밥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라면을 평일에 먹지 않기, 치킨을 일주일에 한 번만 먹기 등등 나만의 습관을 만들어 갔습니다. 아시잖아요. 매일 치킨, 라면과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는 다이어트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만의 룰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다 보면 어느덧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현재 제 생활 습관은 하루에 물 5리터 이상 마시기, 2종류 이상의 채소 과일 먹기, 튀긴 음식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기, 밀가루 음식은 피할 수 있으면 피하기 등등 저만의 룰들이 만들어지다 보니 사실 어느 정도의 체중 감량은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4월부터 시작한 다이어트가 현재 14kg 정도 감량을 했는데 10kg까지의 감량은 많은 노력 없이 조금의 유산소 추가와 밤늦게 먹는 음식 조절만으로도 할 수 있었을 만큼 쉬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해야지 하면서 한 번에 많은 변화를 주려 하기보다는 조금의 변화를 주면서 평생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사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흔히 프로들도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나 대회 끝났어, 당분간은 쉬어야지 하면서 폭식 및 무분별한 음식 섭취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너무 굶었어, 보상해야 돼 등등의 마인드로 막 먹다가 비시즌기를 돼지로 보내고 또 극심한 다이어트를 하고 이런 악순환을 되풀이합니다. 이런 악순환을 막는 근본적인 방법으로는 생활 습관을 하나씩 고쳐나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시 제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운동, 식습관, 방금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분명 3대 중량은 가볍게 들고 싶을 것이고 남들보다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피지컬을 갖는 게 모든 운동을 좋아하는 남자들의 목표가 아닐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천적으로 약하게 태어나서 내 중량은 늘지 않는 것일까요? 전 과거에 맨몸 스쿼트도 못했고 턱걸이는커녕 팔굽혀펴기도 못했을 정도로 뚱뚱하고 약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저만의 비밀은 헌신입니다. 전 몸이 좋아지고 싶었고 3대 운동을 잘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운동 이외엔 취미생활이 없습니다. 집에서 쉬는 날이면 유튜브로 관련된 운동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합니다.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땐 틈틈이 스트레칭, 엉덩이 밑에 마사지 볼 등등 모든 생활 습관이 운동에 도움이 되게 맞춰져 있습니다. 냉장고엔 닭가슴살, 계란, 각종 몸에 좋은 것들만 들여다 놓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도 술을 마시러 술집에 가는 게 아니라 헬스장에 데리고 가서 같이 운동을 합니다. 3대 운동 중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쿼트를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데드리프트 보조 운동 좀 가르쳐주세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저 또한 그런 궁금증들이 늘 존재했습니다. 근데 전 스쿼트 180kg을 들기 전까지 레그 프레스 한번 해본 적 없는 것 같습니다. 벤치프레스 100kg을 들기 전까지 가슴 운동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2시간씩, 3시간씩 스쿼트만 한 날도 있습니다. 턱걸이 10개 10세트를 할 수 있을 때까지 lat pulldown은 쳐다도 보지 않았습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하고 싶은 게 있으면 미친놈처럼 하면 됩니다. 일주일에 스쿼트를 몇 번 해야 하나요? 잘하고 싶으면 맨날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자신만의 노하우라는 게 생기게 되고 자신만의 루틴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무식하게 자기가 잘하고 싶은 거에 헌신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보다 보면 분명 보는 시각이 달라질 것이고 자신만의 생각이 자리 잡힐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비밀은 지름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누군가가 좋은 길잡이의 역할을 해줄 수 있지만 여러분이 헤쳐나가야 되는 그 길을 짧게 만들어 줄 수는 없습니다. 단기간에 생긴 변화는 단기간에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잃기 마련이고요. 현란한 광고나 달콤한 말에 넘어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은 대부분의 필요한 지식들을 알고 계십니다. 그거면 충분하고요. 조금의 헌신과 노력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길잡이의 역할은 해드리려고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정도를 걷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분명 여러분들이 걸어 나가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회 준비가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한 번 더 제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고, 난 어쩌다 유튜브를 하게 되었지? 내가 구독자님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이었지? 되돌아보면서 이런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